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삼월 십칠일 사순 제이 주간 월요일 루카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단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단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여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받을 것이다. 주어라. 그러면 너희도 받을 것이다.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 너희 품에 담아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질하는 바로 그 되로 너희도 되받을 것이다.
저희 수녀원에는 눈을 지킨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도 시간엔 기도에만 집중하여 누가 오르간을 연주하는지, 누가 늦게 오는지 관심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이는 기도에 집중하라는 뜻도 있지만 지나친 호기심으로 두리번거리지 않는지, 누군가의 실수에 눈길을 보내 그 실수가 두드러지게 하지 않는지 등 나 자신을 돌보는 자세를 말합니다. 타인의 잘잘못에 무조건 모르는 척 하라는 뜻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남을 바라볼 때는 나 자신을 먼저 들여다봐야 한다는 권고이기도 하고요. 더불어 우리는 눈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조차도 눈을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되질하는 대로 그 되로 너희도 되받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쉽게 하는 심판도 그럴만하다고 생각한 단죄도 죄인에 대한 용서까지도 모두 우리가 하는 되질입니다. 내가 타인에게 대해 말할 때 사용하는 잣대와 언어, 평가를 내리고 단정짓는 기준 등을 통해 나도 어느새 반대편 저울에 나란히 오릅니다. 교회와 신앙인은 자기 자신을 언제나 무게의 추로 삼아야 함을 잊지 말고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바르고 정당한 무게를 유지하기 위해 늘 그분 앞에서 자신을 헤아려야 합니다.
내가 되질한 그 되로 되받는 것도 두려운 일이지만 먼저 그런 되질은 하지 않는 관대하고 온당하며 자비로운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나의 눈은 누구를 바라보고 무엇을 살피는지 성찰하며 하느님 앞에서 내 눈을 맑게 지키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투찡 포교 베네딕토 수녀회 김희경 성심 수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